안녕하세요, 감질생입니다. 다시 이렇게 다이어티어에서 게임을 하게 되었고요. 오늘부터 또 새로운 컨텐츠로 진짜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.
적군 영웅 선택이 제한되었습니다.
물론 게임을 아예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게임과 함께하는 컨텐츠가 포함됩니다. 제가 안 그래도 게임을 하면서 노래 듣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노래를 하면서 게임을 하고 싶었거든요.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노래하면서 하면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어요.
해당 영웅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.
재밌게 할 수 있어요. 예, 다들 만나고 친구들. <laughs> 키라 하신다고 하니까 잠깐만요. 이 밴부터. 야, 잠깐만, 나 그걸로 했어. 그래. 얘부터 밴하고.
적군 영웅 선택이 제한되었습니다.
네, 일단 새로운 컨텐츠 설명드리면 노래와 함께하는 컨텐츠입니다. 제가 노래를 부르면서 게임을 할 거고요.
아군 영웅 선택이 제한되었습니다.
그래도 이깁니다. 질 때도 있고요. 이기는 게임 재밌게 게임할 거고, 그리고 죽이지 않을 겁니다. 지금 평화주의자이기 때문에 재밌게 게임하고, 대신에 무슨 욕을 먹더라도 죽이지 않고, 저 죽일 수 있어요.
적군 영웅을 선택하세요.
실수죠. 이게 안 때려. 죽기 전까지만 때릴 거야. 난 안 죽여. <laughs> 그렇게 할 겁니다. 네, 그렇게 할 거고요. 네, 그런 두 가지의 즐거움을 가지고 함께 또 펜타스톰 진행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노래는 배경으로 깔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. 왜냐면 또 굳이 그렇게 하면 게임 하는데 좀 방해가 될 것 같아서 굳이 그러지 않을 거고, 네, 그러지 않을 거고요.
아군 영웅을 선택하세요.
게임 시작과 동시에 저는 노래를 들으면서 노래를 하면서 즐겁게, 무반주로 노래하는 것도 참 오랜만이긴 한데 그냥 재밌게 노래할 겁니다. 노래하면서 네, 게임 해볼게요.
적군 영웅을 선택하세요.
일단은 신청곡 받습니다. 네, <laughs> 언제든지 즐거운 노래, 즐거운 노래 아니고 발라드 위주로 노래를 할 거고요. 게임하다가 또 게임 노래 들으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노래할 거고, 네. 노래는 자유롭게, 게임도 자유롭게 재밌게 하겠습니다.
영웅을 선택하세요.
지프 갈게요. 지프 달려야지. 위호 지프. 자, 조합이 딱 괜찮죠? 버터플라이한테 지킬 수 있는 거고, 자, 야탈 먼저.
적군 영웅을 선택하세요.
키라 저쪽에 정글이 없으니까 좋아요. 키라 정글 먼저 잡아주고, 네, 저쪽에 지프 안 나올 거야. 왜냐면 그렉도 있고 아성도 있고. 네네네.
<laughs>
영웅을 선택하세요.
이게 바로 그냥 아주 그냥 말도 안 되는 그런 거죠. 네. 자, 가보겠습니다. 이번 게임은 지프로 돌아가면서 재밌게 해볼게요. 자, 세팅 가고 저쪽을 보니까 반지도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그러네.
남은 시간
릭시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이번 처음 불러볼 노래는 잘 못 부를 수 있는데 그래도 그냥 즐기면서 하는 거니까 재밌게 부르면서 할게요. 맞춰주셔도 되고 안 맞춰주셔도 되고 욕하셔도 되고, 예, 재밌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어디 볼까? 테라나스 블루로즈 스킨 예쁘네요. 자, 저도 로딩과 함께 노래 시작합니다. 그렉 아이디 언제쯤 망하냐? 모두 알고 있습니다. 언제쯤 망하는지. <laughs> 자, 출발하겠습니다. 달립니다. 아, 지금 뭐야? 키라 지금 구독해달라고 하니까 지금, 정말 유튜버 맞아요.
준비하세요.
네.
출장.
자, 뭐부터 갈까? 물로비부터 가겠네요. <laughs> 원하시면 던져드립니다. 나의 눈을 떴어. 한번 그래 올 거거든요. 언젠가 바뀔 것 같아. 기로만 먹었어, 먹었어. 달려. 내게 일어나고 있어. 나에게 난 준비된 선물 같아. 이게 커져만 가. 평범했었던 땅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. 오우, 야, 징벌로 먹었어. 여기 있어요. 지금 버터플라이 지금 <laughs> 나 때문에 화났어. 화났어, 화났어. 날 죽여야 할 것 같다. 그래, 그래. 여기. 먹어. 아. 얘는.
이게 아이고, 다 왔다! 아! 죽이지 않습니다. 예, 여러분 죽이지 않아요, 절대. 네. <laughs> 이쪽 올 거야 이제. 껴 있는 것 같아.
다들 내 병력을 따라할 거야.
자, 먹고. 너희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. 나에겐 난 준비된 선물 같아. 먹고. <laughs> 아, 미안, 진짜 미안. 야, 내가 진짜, 야, 내가 진짜 나랑 레벨 똑같아. 쌍도 내지는 이 순간.
나보지 마. 난 심연에서도 유일무이한 존재라고.
야, 여기 쳐.
블루 버프를 신경 써라.
빠지고. 들이 바보야.
<laughs> 잡았다.
야, 여기 그치, 먹고.
이게 중요해. 난 매일
된 것 같아 나의. 자, 저는 이쪽으로 올라갑니다.
레드 버프를 신경 써라.
준비된 선물 같아.
날 속이면 병사가 되고 말 거다.
커져만 가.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. 야, 끌렸어, 끌렸어. <laughs> 야, 미안해, 미안해. 뛰어, 뛰어, 그치? 뛰고. 야, 지금 버터플라이 진짜 어두운 빛을 이길 수 없다. 하지만 야, 나 죽이면 안 되는데. 여기 죽이지 않아? 그치? 죽이지 않아요? 옳지, 잘했어요. 자, 먹고. 빨리 먹고. 그치. 올라갑니다.
추격하라.
<clears throat> 버터플라이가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. 아니네. 없네. 없네.
네 몸이 크면 다들 내 병력을
없네. 옳지. 참 잘했습니다. 저는 죽이지 않아요. 네, 죽이지 않아요. 죽이지 않아요. 끌려갔을 때 먹을 수 있나? 아, 그런 걸 또 해보고 싶지만. 네.
이동 중이다.
자, 이동 중. 그렉이 있어서.
귀찮은 녀석.
자, 잡히지 않습니다.
먹어버려야지.
네. 아, 보호구 잘못 썼네. 네, 잘못 썼죠. 이렇게 또 던지는 것처럼. 이 게임을 진짜 노래 부르면서 하는 게 쉽지 않네요. 네. 쉽지 않아. 네. 자, 갑니다. 갑니다. 자, 갑니다. 아이고, 반가워요.
난 심연에서도 유일무이한 존재라고.
네. 네, 이쪽에 버터플라이가 있고.
<laughs> 자, 이쪽 빨리, 야야야야야야, 빨리 여기 쳐야 돼. 자, 반가워. 나랑 레벨이 똑같아. 들어오던 들어들여는 느렵게
헤어스타일은 중요해.
옛 눈빛을 비우곤 눈을 떴어.
난 매일 1시간 동안 머리를 손질한다고.
자, 스턴. 야, 두 명 있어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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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통했네.
왜 빠지지? 아, 것 같아. 기로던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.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. 조그만 눈이 커져만 가. 야, 지프 역겹네. 내가 해주만. 어떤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.
되고 말 거다.
자자, 지원 오세요. 자자, 야. 자자. 저 죽이지 않습니다. 네. <laughs> 오오오, 야, 죽으면 위험해. 맞지자. 나 살아야지. 그렇지, 좀 빠지고. 죽이지 않아요. 네. <laughs> 자, 빨리 라인 밀고. 이게 해. 항상 일 없었던 일들도 언젠가 집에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. 있는 것 같아. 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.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. 조금만 모든 게 커져만 가. 항상 느껴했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. 빠지고. 여기 라인 털어야지. 예뻐 보여. 저는 굴러갑니다. 그치요. 사랑이 센 것 같아. 여기 있다고?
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. 그치, 블루골렘 먹고 커져만 가 눈보 햇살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사랑에 빠진 순간. 죽이지 않습니다. 도망가자! 아싸왕을 내가 막을게! 내가 막을게! 그치, 내가 막을게! 달려! 딜러한테 달려! <laughs> 자, 올라갑니다. 쭈쭈쭈쭈. 성기사의 방패로 달려가 보자. 아서왕이 죄송하대요. 아. <laughs> 미드 차이, 정글 차이, 모두 차이, 차이, 차이. 네, 좋습니다. 아, 이 정도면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죠? 네, 이쪽 라인 털어주고 빨리. 합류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짠, 짠. 아, 항복까지 깔끔하게 즐겁게 게임했습니다. 여러분 즐겁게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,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